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파이팅 로보스라고, 이게 뭐냐면은 핸드 시뮬레이터 만든 회사에서 나온 신작 게임입니다. 만 네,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아, 나온 지 한 일 년 이 개월이 지났지만은 아무튼 신작입니다. 안 했으면 신작이지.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게 로봇 대전 게임이래. 근데 내가 직접 그 모션, 아도겐, 오류겐 모션들을 내가 직접 설정할 수 있대요. 어디 보자. 모션을 정해야 되는 것 같아. 주먹을 이렇게 날리고, 그리고 이거를 뒤로 가면서 주먹을 이렇게 날리는 거지. 그리고 일단 이렇게 이렇게. 자, 한번 봐보자. 레프트 펀치. <laughs> 좀 이상한데? 어, 레프트 펀치가 이게 맞나? 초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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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야. 아, 꺼버렸네. 에휴. 제로투 한번 만들어볼까? 제로투? 개빡치게 하기용. 아씨, 이거 바스코 아니야? 외모지상주의 바스코 아니야? 때린다. 때려준다. 어어 <laughs> 요염해. 요염해 요염해. 또 <laughs> 아닌데 이거는. <laughs> 으쌰 으쌰. 아니 아니야, 이게 제로투 이게 아니야. 으쌰. 아싸 좋아요. 아니 아니야. 그러면 라이트 펀치는 진짜 제대로. 일단 펀치 봐볼까? 엽 엽 <laughs> 엽 엽. <laughs> 존나 찐다 하는데? 야, 때리지 마. 진짜 때리지 말라고. Left kick. 자, left kick이니까 여기서 발차기가 나가야 되죠. 오, 이렇게 해준 다음에 태권도처럼 핫, 얍! 봐볼까? Left kick! 얍! 얍! 어때? 좀 멋있지 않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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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다음은 라이트 킥. 슈퍼 킥. 오, 여기서 여기 멋있다. 한 바퀴 돌까? 너무 세서 한 바퀴 도는 거야. 됐다. <laughs> 미끄덩 미끄덩. 아, 이제 추가를 못해. 이거만, 이거 가지고 싸워야 돼? 오케이, 이제 파이트 들어간다. 나의 로봇을 보여주마. 얍 얍 얍. 파워킥 파워킥. 이유 <laughs> 공격. 뭐야? <laughs> 유후 유후 와하하이. <laughs> 존나 해봤네. <laughs> 한 대 때려. 뽁. 유 엽 유 엽 유. 아, 재밌다 이거야. 게임 재밌는데? 블락 블락도 하나 만들자. 블락. 융 융 융 융 유 유. 진짜 그 이거만 있으면 돼 사실. 자, 덤벼. 랭크 배틀. 야, 있냐 사람? 어, 다크 드래곤 대 그 상대는 플레이어 십구 에이아이인가? 오케이. 펀치. 피커 펀치. 아이씨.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새끼. 피커 펀치. 막기. 피커 킥. 피커 펀치. 피커 펀치. 아, 피커 펀치. 피커 펀치. 아, 아, 아파. 막기. 아, 불꺼 펀치, 불꺼 킥, 불꺼 펀치, 슈퍼 블락, 제로 투, 불꺼 펀치, 불꺼 킥, 제로 투, 불꺼 펀치, 불꺼 아, <laughs> 슈퍼 펀치, 슈퍼 블락, 슈퍼 킥, 아, 슈퍼 펀치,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아, <laughs> 졌다. 펀치. 오케이, 제로 투, 제로 투, 펀치, 펀치, 펀치. Nice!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펀치, 펀치, 펀치. 그냥 때려. 그냥 때리다 보면 맞아. 오케이, 무섭지 이제. 그냥 펀치만 날려. 얍세, 얍세기 배웠다. 얍세기. 어, 자식 해보자. 아, 어우요. 하지만 내가 이기고 있어. 펀치. 어이씨. 제로 투, 제, 제로 투, 제로 투. 아, <laughs> 시간 뻥이야, 시간 뻥이야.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아, 제로 투, 아, 제로 투, 아, 제로 투. 앞에서 춤춰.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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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케이. 응, 이겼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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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유, 유. 어, 뭐 이거 이것저것 많아. 뭐 로봇도 설정할 수 있어 따로. 이거 더 추가. 뭐 만들지? 라이트 킥. 이게 하단 공격이 중요해. 하단 공격. 여기 톡 때리는 거야. 두 번 공격하자. 돌아오고 한 번 더, 한 번 더. 아킬레스건 때리기. 톡. 어, 존나 옹졸하게 플레이해. 다시 돌아와서 한 번 더, 한 번 더 때려. 꾹. 됐어. 봐봐. <laughs> 아, 개옹졸해 진짜. 존나 쪼잔할 것 같아. 오케이, 다크 드래곤 대 플레이어 십구. 쭉쭉쭉쭉 쭉쭉쭉쭉. 아, 어, 잠깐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잠깐, 잘 안 되는데? 옹졸킥 실패했는데 이거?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긴 해봐, 오긴 해봐, 오긴 해봐. 오케이, 좋아. 점프하면서 해야지 진정한 효과가 있다 이거는. 와봐, 와봐, 와봐. 올 수 있어, 와봐. 올 수 있어, 와봐. 오, 공격을 한 번에 여러 가지 한다니까. 올 수 있어, 와봐. 오케이, 많이 때려놨죠. 저는 공격을 한 번에 많이 합니다. 오케이, 제로 투, 제로 투. 이대로 반복하면 이거 질 수가 없는 싸움이야. 저러면서 제 체력이 조금씩 닿아요 여러분들. 나한테 다가오면서 옹졸킥, 옹졸킥, 옹졸킥. 오케이, 바로 앞에서 제로 투, 제로 투. 와! 봤어 방금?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제로 투. 존나 옹졸킥이야 이게 바로. 찾아자. 제로 투, 제로 투. 야, 펀치도 이렇게 만들자. 펀치, 슈퍼맨 펀치, 슈퍼맨 펀치 하듯이. 자, 이렇게 쫙 피고 다시 돌아와. 아, 뎁, 뎁, 멋있게 뎁, 뎁 한번 해줘, 딱 해줘. 그때 상대가 멋있다고 방, 반격 당황했을 때 한 번 더 때려. 한 대 때리고 다시 뎁, 뎁, 다시 때려, 다시 때려. 됐다. 봐봐라. 어? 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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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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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좋았어. 이거 무조건 이긴다. 옹저 펀치, 옹저 펀치, 아, 옹저 펀치. <laughs> 아, <laughs> 옹절 펀치, 옹절 펀치, 아, 옹절 펀치, 옹절 펀치, 옹절 펀치, 옹절 펀치, 옹절 펀치. 아유, 다 피해! 안 맞는다 이거. 야, 시켜졌다. 옹절 펀치는 실패다. 아, 양손 펀치 가자고? 양손 펀치? 우다다다다 뭐라 우다다. 오케이, 우다다 간다. 우다다. 와. 야야야야. <laughs> 아, 끝까지 때려야지. 이게 뭐야. 어, 개찐따 같잖아. 막게임 갑니다. 저의 이 슈퍼 펀치, 일진 펀치 갑니다. 일진 펀치. 자, 이거 뭐야, lag 걸리는데? 컴 잡혔나? 왜 컴퓨터가 왜 이러지? 나 밴당했나? 너무 사기 스킬 만들어서? 아, 이런 이런 금지된 스킬을 써버렸다 이건가? 제작자도 이제 나의 의도를 파악했구만. 일진 펀치 무서운가? 개발자여, 필살기로 만들어버린나. 위에서도 이상하다 느끼는 거지. 아니 저 자식, 저 펀치는 일진 펀치? 어떻게 저런 걸 벌써 만들어낸 거지? 수상해. 어떻게 할까요? 밴 진행시켜 하고 나 밴해버린 거 확실해. 오케이, 다크 드래곤 대 플레이어 이십팔. 오케이, 슈퍼 어, 슈. 오케이, 제로투 당황스럽죠 니마. 타타타타. 오, 하지만 당시 이기는 거 같죠? 비슷하다는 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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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내가 체력 더 많이 깎고 있어. 나는 한 번에 데미지가 세 번 들어가는 남자. 세방남. 자자자자자, 옹제킥, 옹제펀치, 옹제킥, 옹제펀치, 옹제킥, 옹제펀치, 옹제킥. 오호, 오, 좀 잘하는데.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오케이, 승리. 주먹이 좋은 게 상대가 주먹 공격하는 거 내가 다 막아. 하체 공격만 조심하면 돼. 뭐다 이러면은 완전 완전 이 무적기야, 무적기. 온다 해도 데미지 맞고 와야 돼 얘는. 봐봐, 데미지 벌써 반피 나갔잖아 상대. 어허, 어떻게 할 건데 이 기술, 이 슈퍼 기술. 제로투 제로투 제로투. 어쩔 건디, 어쩔 겨, 어쩔 건디야, 어쩔 건가? 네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디? 위너. 간단하게 이겼습니다. 와, 진짜 잘한다 나. 이 모션 만드는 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